안녕하세요. 오가농원 TV입니다. 오늘은 9월 30일, 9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심구섬 농가 8월 18일 날 배추 심기를 하고 오늘 배추 심은 지 42일째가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배추 작황을 좀 알아보려고 나왔답니다. 우리 대표님께 배추 42일 키운 배추 작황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배추 심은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41일째 됐는데요.
예.
지금 작황을 벌러 나왔는데 싸기 시작했네, 이거는.
아, 이거 지금 싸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이거 싸기 시작했네.
많이 싸기 시작했네.
예.
옆에 것도?
요것도 지금 싸기 시작하고, 요것도 지금
싸기 시작을 하네. 이제 저 싸기 시작을 하는 거네요.
뭔가 이게 지금쯤은 이렇게 싼다 하고 우리는 빠를까봐 걱정했는데 빠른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상태 지금 이 싸기 시작하잖아요. 한 10월 20일?
아, 요거는 좀 작네. 아, 요거는.
요거는 후에 보식한 거예요.
아, 후에 보식한 거.
근데 이것도 될 것 같아요.
아, 얘네들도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뭐 아주 예, 아직은 한 달이 있으니까 될 것 같아.
아, 예.
요것도 될 것 같아. 우리가 좀 며칠 조금 빨리 심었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빨리 심으신 것 같아요. 다른 데에 비해서.
아니 우리 비닐을 안 씌우니까.
아,
비닐을 씌운 게 확실히 빨라. 그래가지고 우리 올해는 조금 좀 빨리 심었어요.
예.
빨리 심었는데 괜찮네. 괜찮아. 이만하면 괜찮아. 이만하면. 그지? 이거 고라니 여기까지 들어와서 먹었어.
아, 예.
아니 이렇게 중간에까지 이 집 앞에도 이렇게 고라니가 먹으니까 이리 봐.
아, 이게 고라니가 먹어갖고 그런 거예요?
예, 고라니가 먹은 거.
벌레 먹은 게 아니고?
아이, 벌레 먹은 거는 이렇지 않지.
아우.
고라니가 이렇게 뜯어 먹은 거예요.
이것도 뜯어먹었네? 이것도 뜯어먹은 거네. 상품 가치가 있어요, 없어, 이거?
아, 이게 괜찮아요.
아, 얘가 앉기 때문에?
요 안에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정말 고라니 진짜 너무한다. 어떻게 여기 이렇게 뜯어먹었냐? 오.
고라니도 먹어야 살아. 그죠?
올해 심구섬 농가에서는 배추 작황이 어떤 것 같아요?
응.
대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잘 키워놓으셨는데,
괜찮은 거.
지금 상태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예, 괜찮아. 좀 잘 돼야지, 우리도.
9월 30일 배추를 심고 42일째가 되는 심구섬 농가의 배추 작황 둘러봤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